몸에서 사리가 나오기 시작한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. 오늘은 보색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보색 샴푸 메다비타, 그 다음에 11레벨의 보라색 염색약 밀본 제품입니다. 그리고 3% 산화제, 마지막으로 뜨뜻한 미온수 준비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잘 믹스해서 보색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1레벨의 염색약을 쭉 짜줍니다. 11레벨에는 색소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보색 작업하는데 아주 좋아요. 다음은 3% 산화제를 짜줍니다. 이때 비율은 네 가지 다 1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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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이에요. 보색 샴푸는 벌써 색깔 자체가 보라색이라서 노란기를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죠? 그 다음에 뜨뜻한, 아니 저건 아주 뜨거운 물인 것 같네요. 식겠죠 뭐. 네, 이렇게 해서 충분히 저어줍니다. 약간 홀랑홀랑하죠? 되지 않아요? 자, 아우, 지금 저 머리 상태가 탈색을 두 번 한 상태입니다. 그런데도 노란기가 아주 살벌하죠? 그래서 탈색을 한 번 더 해서 노란기를 더 빼낼 수 있지만 손상도가 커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보색 작업을 통해서 확실하게 저 노란기를 잡아줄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완벽하게 빈틈없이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로 7분에서 10분을 방치했다가 헹궈낼 거예요. 자, 남아있는 약을 대표가 보고 있기 때문에 다 써서 소진을 시켜야 됩니다. 제품 남기면 안 되겠죠? 다음은 에멀전 충분히 해준 다음에 제거한 모습을 1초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나왔네요. 어떠세요? 비교해보니까 뭐 노란기 싹 빠졌죠? 이 상태 위에 원하는 색깔을 입히면 이제 뭐 거의 100% 잘 나온다고 볼 수가 있죠. 자, 색깔은 그레이 계열의 컬러입니다. 8BP. 지난번에 어소트 알리아라고 읽었다가 어르신께서 화를 내셨죠. 어소트 아리아. 자, 결과 한번 볼까요? 자, 나왔습니다. 아주 그냥 그레이 컬러가 잘 나왔죠? 이래서 우리가 반드시 보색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